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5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불평이 없기가 참 어렵습니다. 불평 없이 살아간다는 것이 참 어려워요. 눈만 뜨면은 다 만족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찬양을 부른다는 것은 마음의 기쁨을 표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찬양하는 삶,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기 위하여 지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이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오늘 이사야 말씀에서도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은 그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1절 말씀에 보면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문제의 책임을 밖에서 찾기를 원하지만 저 사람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런 조건이 안 좋아서, 내가 이렇게 태어나서, 이런 여러 가지 밖에 있는 문제들로 내 안에 있는 이 불평과 불만과 이 모든 괴로움을 다 찾으려 하지만, 그러나 너희가 잘 살펴보라는 거예요. 결국 인생의 괴로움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너의 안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밖에서 아무리 찾고 싶어도 찾지 못하는 이유는, 불만을 하면 할수록 더 늘어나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 불만의 대상이 밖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2절과 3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음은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으리라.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덮느니라.
너희가 진정으로 나를 찾았느냐라고 하나님은 묻고 계신 거예요. 물론 나는 이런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어둡게 할 수 있는 능력, 세상에 심판을 내릴 수 있는 심판의 하나님으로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있고 하나님은 이 온 땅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노라. 그러나 그 가운데 문제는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 찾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이 모든 문제가 내가 결정한 그 결정 가운데 있는 것을 오히려 자기가 멀리 떠나놓고 멀리 계신 하나님에게 손가락질하며 불평하며 원망의 소리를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느 때에 나를 알겠느냐? 어느 때에 나를 이해하고 어느 때에 나와 함께 하겠느냐? 그래서 호세아서 4장 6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이 지식은 수학 잘 푸는 지식이 아니에요. 이 세계 역사를 잘 아는 지식이 아닙니다. 남보다 똑똑한 과학적 지식을 이야기하는 것도 더더군다나 아니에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지혜는 무엇인가? 그 지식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인간의 지식으로 깨닫는 지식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영적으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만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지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낙타를 보지 않은 사람은 글로 아무리 설명해도 낙타가 어떻게 생겼는지 상상 속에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고래를 보지 않은 사람은 고래를 상상 속에서 이렇게 둥그렇고 길고 생겼다고 이야기하면은 그냥 혼자만의 생각으로 그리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박물관이나 수족관이나 가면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요? 내 생각과 너무 달랐기 때문에.
여러분, 봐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봐야. 그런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만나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창조자시요 영이십니다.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지 않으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영적인 눈을 뜨고 믿음의 눈을 뜨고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식적으로 아무리 공부를 해도 알 수가 없고 말씀을 읽을 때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리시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교훈은 무엇인가? 첫 번째 교훈은 심은 대로 거둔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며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를 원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원하는 간절한 영혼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거둘 것이다. 왜 못 거두는 거예요? 심은 게 있어야 걷는다는 말씀입니다. 심은 게 있어야 땅에서 올라오죠. 씨가 있어야 새싹이 돋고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우리 기도하는 것이 씨앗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여러분, 씨앗이 뭔지 아십니까? 씨앗은 여러분의 생각입니다. 왜냐? 우리의 생각부터 이미 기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열매를 맺으려면 씨를 시작하면 거기에서 사과 씨를 심으면 사과나무가 자라고, 우리가 깨를 심으면 깻잎이 이렇게 나는 것처럼 그곳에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그 심는 그 씨앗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생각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온전하지 않으면 기도가 온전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의 마음이 부정적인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기도하면서 부정적인 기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축복 구하고 감사 구하죠. 당연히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사랑을 구하고 소망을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는 하는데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기도 딱 끝나자마자 갑자기 불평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한 거는 온데간데 없어지는 것이죠. 왜냐? 생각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담배를 끊고 싶어요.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그런데 담배를 끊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고 그냥 담배를 끊어야겠다, 담배를 끊어야겠다 라는 어떤 그 의무만 옵니다. 뭐 옆에서 좀 이만 좀 끊으라고, 기도 같이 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담배를 끊게 해주세요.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그 기도 끝나자마자 오전에 기도했으면 저녁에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담배 피고 있는 거예요. 왜요? 생각이 안 바뀌었기 때문에, 생각의 그 간절함이 없기 때문에 그 기도는 그냥 지나가는 그냥 잠깐의 이 소리일 뿐이지 바뀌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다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맨 처음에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합니까? 내 생각에 이미 아, 내가 건강을 위해서 또 내가 내 돈을 지불하고 내 건강까지 버릴 이유가 있나? 나는 그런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기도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생각에 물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러이러한 간절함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간절한 생각을 유지시켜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그 기도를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면서 바뀐 생각을 그대로 유지해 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은, 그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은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생각이 결국은 이 생각 속에 내가 원하는 게 드러나고 기도 가운데 내가 원하는 걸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과 기도가 일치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나오는 결과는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이 바로 씨앗이에요. 그래서 그 씨앗이 무엇인가, 씨앗이고 그거를 이제 농사짓는 데서 파밍하는 거죠. 이 땅에다 심는 동작이 바로 기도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이 부정적이고 생각이 하나님을 떠나 있고 생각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으면은 아무리 많은 기도가 소용이 없는 거예요. 생각이 없기 때문에, 씨앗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땅을 파도 늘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 속에 사모하는 마음과 간절한 그 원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원함이.
그런데 우리의 생각이 그런 생각이 되면 목사님 다 하죠. 생각만 있어도 다 하죠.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생각만 있으면은 사실은 그 생각 자체가 기도가 되는 거예요. 생각 자체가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생각부터 이미 기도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생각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생각은 늘 근심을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서 근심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걱정하는 시간도 되게 많고요. 또 여러 가지들 이제 잘못되면 어떡하지 하는 염려가 되게 많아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염려가 거의 90%가 되는 거예요. 아직 벌어지지도 않았고 오지 않을 수도 있는데 오면 어떡하지라는 염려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계속 뭐가 들어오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과 근심의 생각과 이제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염려의 생각으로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생각이 씨앗이 되니까 이제 결국은 기도로 뭘 심게 되는 거예요? 말은 희망을 이야기하고 말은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심겨지는 건 염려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끝나도 똑같은 사람이 돼 있는 거죠. 기도 되게 열심히 하고 금요 예배 때 뜨겁게 부르짖었는데 하나도 바뀐 게 없어요. 왜 그래요? 생각이 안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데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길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생각에 근심하지 말아야지, 염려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염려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그냥 염려가 계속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미 염려가 시작된 거예요. 어떻게 하면 가능하냐? 너무 쉽습니다. 말씀을 읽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읽으면 내 생각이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내 안에 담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을 읽게 되면은 하나님이 온 땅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의 능력과 그 창조력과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무엇이 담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이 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세상, 하나님이 보시는 나의 인생, 하나님이 보시는 내 가정, 하나님이 보시는 내 교회, 하나님의 생각으로 모든 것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생각의 관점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보더라도 내 기도 제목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옛날에는 뭘 기도했어요? 내가 염려하는 걸 기도로 가져갔잖아요. 그리고 소망을 기도하지만 또 염려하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반복해서는 절대 신앙이 자라지 않고 여러분의 인생의 응답이라는 단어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생각이 내 안에 담기면 그때 이미 하나님은 역사하기 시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어디부터 시작하느냐? 하나님이 이미 이루신 것을 감사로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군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군요. 하나님이 이루셨군요. 그 감탄이 기도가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 안에 차고 넘치도록 들어가서 여러분이 심는 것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생각하기가 굉장히 굉장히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나아가게 돼요. 다른 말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내 기도가 생각부터 시작하는 거구나. 그러면 아무거나 생각할 수가 없어지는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기도한 것을 하나님이 한 번도 응답해 주지 않으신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슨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함부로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될까 봐 절대 안 된다는 생각을 저는 아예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오려고 그러면 말씀을 읽고 바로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을 제가 손에 없거나 그럴 때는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하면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내 생각에서 이미 기도가 시작되고 씨앗이 심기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하는 기도는 어떤 기도예요? 당연히 이루심에 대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은 대로 기도가 심은 대로 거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생각부터 그 씨앗입니다. 심는 것이 그 씨앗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심겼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게 되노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랴? 떳떳한 거예요. 담대한 거예요. 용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용감한 척해도 사람의 가장 큰 원리는 뭐냐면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한테 강한 거예요.
약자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강자들한테 잘 보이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가? 오늘 말씀에 오히려 이사야가 뭐라 그럽니까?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겠다. 무슨 소리예요? 어떤 핍박 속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행하심을 믿는 사람만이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당장의 손해 때문에 거짓을 말하거나 뒤로 물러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약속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의 씨앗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의 씨앗이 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씨앗이 심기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23절 말씀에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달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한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심겨지면 그 좋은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져서 우리가 그것을 기도로 이렇게 가꾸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 열매를 맺으시겠어요? 부정적인 생각, 불평의 생각, 세상의 염려와 근심을 심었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거둔다는 거예요? 30배 염려, 60배 근심, 100배 불평, 이렇게 살고 싶으세요? 아니잖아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며 비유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 믿음의 씨앗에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적인 열매에 대한 사모함과 그 생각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랴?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아멘. 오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하나님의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호해 주시노라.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보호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풍성한 열매를 주고 그것으로 힘을 주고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을 허락해 줄 것이다. 계속해서 10절과 11절 말씀에도 동일합니다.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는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띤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 있는 곳에 누우리라. 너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그 길에 축복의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인도하여 주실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세상에 속하고 세상의 우상을 섬기고 세상의 욕심을 쫓아 괴롭히며 거짓을 말하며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견딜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보호하시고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다시 돌아오는 걸 로봇처럼 하나님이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곳에서 돌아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서지 못하도록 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사단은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수많은 유혹으로 우리를 어지럽게 하고 방황하게 하고 하나님으로 다가가는 발걸음을 막는 거예요. 그러나 사단이 우리를 죄악으로 유혹하고 그 죄 가운데 우리가 빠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두 팔을 크게 여시사 우리를 맞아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돌아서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좀처럼 우리 스스로 죄악의 권세를 넘어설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을 주었지만 율법을 만족시킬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당신이 이 땅 가운데 약속대로 육신을 입고 이곳에 오셔서 우리에 대한 그 사랑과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약속을 지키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누구신가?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그 약속대로 연약한 자들을 돌보시고 이사야를 통해 선포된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냥 허락하여 주신 것이 아니라 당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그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까지 우리에 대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은 십자가이며 그 십자가의 능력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악의 사슬을 끊어주시고 다시 영적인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시 부활하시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마다 천국 백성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매일마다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노라. 오늘 우리는 이사야서 50장 말씀을 통해 세 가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첫 번째는 심은 대로 거둔다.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씨앗인 거예요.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기도가 바뀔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생각의 씨앗이 되게 하라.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때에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심겨지는 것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을 보호하여 주시노라.
그 말씀의 능력으로 거둔 열매를 먹게 하시고 힘을 주시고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날마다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축복하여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